오늘은 하나님의 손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겠는데요. 우리 그 요단 동편에 있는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의 그 해명 제단을 쌓은 것은 하나님을 떠나거나 우상을 숭배하기 위해서 쌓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우리 후손들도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이 제단을 쌓았다라고 하는 그런 보고를 듣고 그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리고 열 지파를 대표하는 지도자들이 보인 반응이 바로 오늘 삼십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삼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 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예, 여기 좋게 여긴지라 나오죠. 말을 듣고 좋게 여겼다. 이 히브리어로 보니까 아타브라는 말인데 기뻐하다, 또 즐거워하다, 또 좋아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대제사장 비느하스나 이 열 지파를 대표하는 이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기, 섬기기 위해서 제단을 쌓았다고 하는 이 세 지파의 해명을 듣고 어떻게 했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좋아했다 이런 말인 거죠. 어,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가장 친밀했던 제자입니다. 그 최후 만찬 때 예수님의 품에 의지해서 예수님의 품에 안겨서 어, 음식을 먹은 유일한 제자가 바로 어, 사도 요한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정말 친밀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했고 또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기록했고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아, 열두 제자 중에 제일 마지막까지 남아서 예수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이제 유배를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그 계시를 받아가지고 요한계시록을 썼죠. 이 사도 요한은 사랑의 사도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형제 사랑을 대단히 강조했던 그런 사도입니다. 이 사도 요한이 굉장히 기뻐한 것이 있습니다. 그가 정말 사도로서 정말 그가 기뻐한 것이 뭐냐면 믿음으로 낳은 그 믿음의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을 듣고 굉장히 기뻐했어요. 그런 사랑하는 제자 가이오에게 편지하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아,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 사도 요한의 기쁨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말씀 안에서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을 기뻐한다는 거죠. 네. 자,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해서 설립한 교회입니다. 당시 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많은 환난 가운데 있었는데 그들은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그리고 바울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은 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에게 본이 되었어요. 바울은 이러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듣고 크게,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사도 바울을 기쁘게, 기쁘게 한 것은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다. 이것을 보고 사도 바울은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여러분들, 교회 지도자들의 기쁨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어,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고 어, 성장할 때 예, 기쁜 것이죠. 성도들이 신앙생활에 열심을 낼 때 기쁜 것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때 이 목회자들은 그게 기쁜 거예요. 아, 참 오늘 우리 경미자매가 나왔습니다만은 우리 경미자매 요즘 참 제가 아, 저에게 큰 기쁨이 되는 이유가 새벽 기도를 나온다는 새벽 기도. 저는요 단순하게 새벽 기도를 나온다라기보다는 우리 경미자매가 이 교회를 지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새벽에도 나오고 수요일날도 나오고 금요일날도 나오고 이 교회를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교회에서 기도하고 어, 이런 걸 볼 때 참 제가 너무 마음이 든든해요. 아, 이번에 수요 예배를 저희가 드렸는데 수요 예배 우리 찬이 형제가 아, 나왔습니다. 그 찬이 형제가 아, 참 그동안 평소에 하지 않는 말을 했는데 무슨 말을 했냐면 아, 설교를 딱 듣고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목사님, 오늘은 설교가 이해가 된다는, 이해가. 오늘은 설교가 이해가 잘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설교가 이해가 된다는 것은 그의 믿음이 지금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인 거죠.
여러분, 설교, 설교가 귀에 들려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영적 귀가 열리지 않으면요, 뭐 들리지가 않아요. 설교를 들으면 졸리기, 졸리, 졸리고 또 귀에 들어오지 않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는 것은 영적 귀가 열리, 열려졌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 말씀이 들어야 뭐가, 뭐가 생기죠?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나 일단 믿음이 생기려면 귀가 열려야 돼. 말씀이 들려져야 돼. 이해가 돼야 돼. 그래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 찬이 형제가 설교를 듣고, 아, 목사님 오늘은 제가 설교가 너무 이해가 됩니다, 이렇게 고백하실 때 제가 너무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할렐루야. 에, 여러분, 에, 앞으로 계속해서 정말 어, 믿음이 이렇게 좀 자라고 성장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 목회자에게도 기쁨이 되는 어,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자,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는 것을, 것은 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의 말입니다. 자, 비느하스가 어, 이렇게 이제 얘기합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우리 중간에 보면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 아노니. 어떻게 해요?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 아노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계셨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수많은 단체나 기관들이 있습니다. 회사, 또 학교, 그리고 병원, 또 군대, 정부 각 부처, 또 각종 뭐 동요, 동호회, 또 연합회, 아, 이렇게 많은 모임들이 있잖아요. 기관도 있고 단체도 있고 모임들이 있는데, 어, 사실은 교회도 어, 뭐 기관이나 단체에 속한 어, 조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와 세상의 다른 여타의 기관이나 단체들과 모임과 비슷하지만 다른 점이 있어요.
교회도 사람이 모이고 학교도 사람이 모이고 회사도 사람이 모이잖아요. 모이는 것은 똑같아. 비슷해. 그런데 다른 점이 있어요. 세상의 모든 여타의 기관과 단체들과 이 교회와 다른 점은 세상의 모든 단체나 모임이나 이런 기관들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아요. 그런데 교회는 두 사람이 모였든 세 사람이 모였든 백 사람이 모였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게 다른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교회는요, 세상 모임과 세상 단체와 기관과 비슷한 것처럼 보여도 그게 다른 것은 하나님이 교회와 함께 하신다. 이게 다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직 이 교회만이 인간에게 구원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오직 교회만이 인간에게 구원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학교가 인간을 교육할 수 있지만 구원은 줄 수 없습니다. 병원이 사람의 육신의 질병은 치료할 수 있지만 병원이 사람에게 구원을 줄 수가 없어요. 국가도 국민의 삶을 향상시킬 수는 있지만 뭘 못 줘요? 구원을 줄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서 오직 인간에게 구원을 줄 수 있는 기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가 세상의 소망이에요. 소망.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초대교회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니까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자, 밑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교회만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또 교회에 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뭐가 일어납니까? 치유가 일어나요. 치유. 여러분들, 예수님은 치유자세요. 수많은 병자를 고치셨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이 치유가 일어나요. 마음이 치료가 되고 육신이 치료가 되고 이런 역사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안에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변화가 돼요. 여러분들 예, 옛날에는요, 어, 그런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좀 말썽을 피우는 사람들은 어, 교회를, 교회가, 교회 가야 사람 된다. 그런 말을 했는데, 어, 여러분, 교회에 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은혜를 받으면 변하게 되어 있어요. 변하게 돼요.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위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 힘과 용기를 얻게 되고 그리고 평안과 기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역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제사장 비느하스는 이 세 지파가 하나님께 범죄하지 아니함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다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다. 오늘 본문 아, 몇 절을 보냐면요, 삼십일 절 한번 보면 삼십일 절. 삼십일 절 아, 뒤에 보니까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그랬어요. 야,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냈다는 말이 뭐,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다. 예, 여러분, 하나님에게는요, 이 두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두 가지 속성. 하나는 아, 사랑입니다. 사랑. 그 사랑이 하나님에게는 이 사랑의 속성이 있어서 그 사랑이 죄인을 용서하고 죄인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하나님의 속성, 속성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공의입니다. 공의. 공의는 뭐냐? 그 공, 그 공의는 바로, 바로 죄를 심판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손은 죄를 심판하시는 공의의 손을 말씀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손에는 두 가지, 두 가지 속성이 있어요. 사랑의 속성이 있고 공의의 속성이 있어요. 사랑은 죄를 용서하는 속성입니다. 죄를 덮어주는 속성이고 긍휼히 여기는 속성인데, 공의는 죄를 심판하시는 속성이에요. 근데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손에서 건져냈다 할 때 이 손은 죄를 심판하시는 공의의 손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윗이요, 어, 말년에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인구조사를 합니다. 이 다윗의 인구조사는 어, 불신앙에서 어, 비롯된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군사력을 더 의지하려고 했던 그것이 바로 인, 다윗의 인구조사입니다.
아, 이런 다윗의 그 불신앙을 하나님은 징계하기로 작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갓 선지자에게, 갓 선지자를 이제 그 다윗에게 보내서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징계안을 세 가지를 제시해요. 첫째가 뭐냐면 삼 년 기근이 있든지, 두 번째로는 석 달 정군, 적, 적군에게 패해서 이제 쫓겨 다니든지, 세 번째로는 이스라엘 땅에 삼 일 동안 전염병이 내리든지, 이렇게 이제 제시를 합니다. 이 셋 중에 네가 선택해라. 그래서 다윗이 선택한 것은 삼 일 동안 전염병이 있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아주 이런 말을 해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여기 보니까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하나님의 손에 빠지고 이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손에 빠진다는 것이 뭐예요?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 전역에 전염병이 돌아서 무려 몇 명이, 몇만, 몇 명이 죽었느냐? 칠만 명의 사람들이 죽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에, 공의의 손에, 이게, 공의의 손, 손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은 곧 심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손에 이 빠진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기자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삼십 절 삼십일 절 시작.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지. 그래서 여러분, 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의 손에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길은 뭘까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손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이에요. 공의의 손에서 우리가 건짐을 받는 방법은 우리가 죄에서 죄를 회개하는 것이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의 심판의 손은 어떻게 바뀝니까? 축복의 손으로 바뀌게 된다는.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요엘서 이 장 십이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 계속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여러분, 내가 마음을 찢고 그리고 금식하고 회개하면 주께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재앙을 내리지 않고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에스라 팔 장 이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 말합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그래서 여러분, 어, 우리 머리 위에 하나님의 그 공의의 손, 심판의 손이 아니라 축복의 손이 늘 여러분들의 삶 위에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아, 여기 보면은요. 자, 삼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을 따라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다시 말하면 이제 요단강, 아, 요단강 동편에 있는 이 세 지파의 보고를 듣고 이제, 아, 요단, 아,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보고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서 보니까 그것이 우상을 위한 제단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 더 잘 섬기기 위한 제단이더라. 이렇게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반응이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나옵니까? 아, 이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리고 어, 그 요단 동편에 그 세 지파에게, 세 지파와 싸워서 어, 그들을 멸하자 하는 사람이 다시는 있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요약하면 온 이스라엘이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하나 되었다는 것을 어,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우리가 이 말씀에서 얻는 교훈은 온 성도들이 믿음으로 하나가 되었을 때 거기에 뭐가 있어요? 어, 즐거움이 있고 찬송이 있고 그리고 분쟁이나 다툼이 없이 평화가 있다는. 지금 이 말씀이 그걸 보여줘요. 예. 어, 요단 동편의 세 지파나 요단 서편에 있는 열 지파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경외, 경외하는 신앙에서 하나가 돼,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하나가 되었을 때에 그들에게 기쁨이 있었고 즐거움이 있었고 그리고 찬송과 평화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아까 우리가 살펴봤습니다마는 초대교회는 믿음으로 하나 된 공동체였는데 상, 어, 이 장 아까 살펴봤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믿음으로 하나가 된 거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했다. 이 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본문에서 나오는 요단 동편의 세 지파나 요단 서편의 열 지파나 이 믿음으로 복음, 어, 신앙으로 하나가 되니까 거기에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또 뭡니까? 찬송이 있고 평화가 있는 거죠. 가서 싸워서 그들을 멸하자 하는 사람이 다시는 없었다 그랬는데 평화가 이루어진 거예요. 초대교회 모든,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 믿음으로 하나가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떡을 떼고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기뻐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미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천국은 불신자나 죄인이 없는 곳입니다. 거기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 된 사람들만 있는 곳이 바로 천국. 그래서 그들은 놀라운 그 사랑의 연합으로 하나를 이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천국은 뭐, 뭐만 있느냐? 분쟁이나 이런 게 없어요. 즐거움과 찬송과 기쁨과 평화가 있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우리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믿음으로 하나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기쁨이 있고 찬송이 있고 평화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